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창세전에 택하시어서 사랑하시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저희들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숨으로 호흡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한 주간 첫 시간에 주의 말씀으로 생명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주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로, 하나님의 그 생명을 받은 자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숨으로 호흡하는 복받은 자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부터 28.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창세기 1장 26절부터 28절까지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흙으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또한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하셨습니다. 한 주간 올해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위대한 성도로, 위대한 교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로, 우리는 흙으로 또 이렇게 태어났지만 처음에는 흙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 닮은 자로 위대한 성도, 위대한 교회로 저희들에게 칭하셨습니다. 그래서 올해 처음부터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을 수 있도록 매주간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말씀으로 하나님과 일대일 부흥회를 하다가 이제는 그 하나님으로, 그 성령으로 숨을 쉬는 우리 숨을 쉬도록 저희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번 12월 달에 있었던 그 위대한 성도, 위대한 교회에 대한 그 말씀을 받으면서 또한 이제 그 12강을 성경 세미나, 복음 세미나를 하면서 마음에 이렇게 주신 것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 했는데 나는 왜 답답할까? 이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좀 평안함이 있고 또 너무나 감사해서 이것을 언약으로 받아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을 언약으로 받아서 참 전에 없었던 평강이 있고 전에 없었던 그 두려움이, 전에 있었던 그 두려움이 없고 이런데 왜 한편으로는 기뻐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한편으로는 답답할까, 이런 고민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들으면 들을수록 복음이 너무 크고 너무 답이 되고 너무 그 하나의 복음을 주신 그 그리스도를 저희들에게 언약으로 주신 그 복음의 은혜가 너무 커서 점점 더 커 보이는데 그대로 그렇게 그 은혜로 살지를 못하는 모습이 그 내 자신이 너무 답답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도 답답하고 마음도 답답하고, 그래서 왜 그럴까 했더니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하나님이 주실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이 주실 것을 받으라는 그런 신호였습니다. 배고픔이 없으면 병든 자죠. 배고파야 되는데 배고픔이 없으면 건강한 몸이 아닙니다. 우리들에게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성장하도록 필요한데 그 성장하도록 필요한 말씀이 내게 빈약할 때 우리들은 영적인 배고픔, 영적인 그 답답함을 느끼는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복받은 존재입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영적인 존재로 12강에서 2강 보면 우리를 처음부터 복받은 자로, 또 처음부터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로, 또 처음부터 하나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가 받은 축복은 하나님의 영적인 존재요, 하나님의 자녀요, 또한 우리를 대리통치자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왕적인 존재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6절 27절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면서 만드시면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할 수 있는 그 엄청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녀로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자녀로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5장 3절에 보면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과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이 자기 형상으로 자기 형상대로 자기 모양대로 아들을 낳습니다. 자녀를 낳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의 모양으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것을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자녀 관계입니다. 엄한 하나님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셔서 애틋하게 여기시면서 우리를 양육하시기도 하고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때로는 책망도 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여기시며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또 시편 8편에 보면 우리를 하나님보다 못하지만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로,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 피조세계에서는 왕적인 존재로 영화와 존귀로 우리들에게 관을 씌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1장 15절 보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그리스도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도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러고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그리스도를 너무너무 충만히 드러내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너무 감사하고 내가 이런 존재였어. 늘 연약함을 보면서 율법적으로 살았던 자에게, 저에게 이 말씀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처음부터 하나님이 지적하는 자가 아니라 율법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그 많은 지적질 이런 것들 부족한 것만 계속 보여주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창세전에 사랑하셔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리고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 때서는 왕적인 존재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나타내는 자로, 이 땅에 반영하는 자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왕권을 주시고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능력과 사랑과 그 지혜와 명철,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면서 그곳으로 왕노릇하라고, 왕적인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라고 저희들에게 그 왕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계셔서 충만히 드러낼 수 있는 그 그리스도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너무 크고 너무 감사해서 이것을 계속 전달하고 또 전달하고 또 전달하고 땅끝까지 주님 재림의 언약을 받고 걸어가는데, 정말 감사한데 뭔가 답답한 거예요. 정말 이 은혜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로 감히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니요. 영적인 교제를 할 수 있다니요. 이것이 이 자격을 주어시고 이 권세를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는데 깊은 교제가 안 이루어졌어요. 저를 보니까 또 많은 사람들을 보니까 하나님과 이 주신 이 권세, 이 축복, 이 하나님의 형상, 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깊은 교제, 깊은 호흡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해마다 영적인 교제를 이루도록 해마다 성령은 역사하시고, 이게 현재 진행형으로 나 이제 영적인 존재로 태어났어. 이제 하나님 형상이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 축복을 받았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 현재 진행형으로, 매일 현재 진행형으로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영적인 교제를 맛보는 자로 하나님은 계속 역사하시는 거죠. 또 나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그게 아니라 현재 진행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그 속에 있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 지혜와 사랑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의롭게 하시고, 또 때로는 책망도 하시고, 때로는 가르쳐 주시고, 때로는 생각나게 하시고, 때로는 감동을 주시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계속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자녀로 현재 진행형으로 오늘도 주시는 하나님의 그 단절이 아닌, 하나님과 자녀 관계이긴 한데 단절이 아닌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가족들 중에서도 친구나 절친이었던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단절된 것을 느끼죠. 영원히 단절이 아니라 어떤 일로 인해서, 어떤 섭섭함으로 인해서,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그쪽이 부족하든 내가 실수했던 어쨌든 단절이라는 것을 맛보았잖아요. 한 집에 있으면서도 부자지간에 아니면 모녀지간에 또 부모님과 자녀 사이에 또 부부 사이에 단절이라는 걸 맛봤죠. 그 단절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 살아가면서 계속 자녀로서 하나님과 하나님으로도 공급을 받고 왕으로서 현재 진행형으로 오늘도 하나님께 계속 왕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을 계속 공급받아야 살 수 있는 왕노릇을 할 수 있는 자입니다.
그런 자로 우리를 세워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리스도도 그리스도보다 못하지만 그리스도와 방불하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 우리 안에서 충만히 현재 진행형으로 역사하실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넉넉히 드러낼 수 있는 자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저 여러분을. 그런데 그게 이미 자격은 받아서 이미 그러한 자지만 오늘 현재 진행형이 아닐 때는 답답하다는 거죠. 오늘 현재 진행형이 아닐 때는 우리가 숨을 헐떡이듯이, 숨이 차서 헐떡이듯이, 호흡을 못하듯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뭐가 안 돼서 내가 연약해서 부족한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넉넉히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뭐냐면 창세기 2장 7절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하나님의 자녀 이전에, 영적인 존재 이전에, 왕권을 받기 이전에, 그리스도와 방불한 자로 하나님의 형상이기 이전에 저희는 흙으로 지음받은 자입니다. 먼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의 영, 그 생기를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호흡을 저희들에게 불어넣으셔서 그때 살아있는 자로 생명이 저희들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본질은 하나님의 생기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으로 호흡하는 자입니다. 그래야만 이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존재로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장성한 자로, 영적인 부요한 자로, 영혼의 부요한 자로, 우리를 성전 삼고 계신 저와 여러분을 성전 삼고 계신 그 주님이 충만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도 출애굽하고 나서 바로 그 많은 무기와 많은 그 전쟁이 앞으로 일어날 건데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무기와 체력 단련과 이것을 준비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지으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성막을 다 짓고 나서 하나님으로 충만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도록 하나님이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넣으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이 관계가 충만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숨으로 호흡하지 못할 때, 한번 요한복음 20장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요한복음 20장입니다. 21절부터 20장, 네, 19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그래서 하나님의 숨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숨쉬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이 땅에 살 때는 다 그 축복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드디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나님의 숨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돌아오고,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안 돌아오는 자는 하나님과 단절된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숨으로 하나님의 숨으로 호흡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콧김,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계속 호흡하게 하십니다. 요즘 말씀을 묵상해서 이렇게 길 가다 보면 비둘기 떼들이 있어요. 먹이를 주는 사람들이 있으면 먹이가 많은데 비둘기 떼들이 있어요. 그런데 한 마리가 있을 때는 모르는데 여러 마리가 있으니까 정말 시끄러워요. 구구구구 하면서 시끄러워요. 근데 말씀을 이제 올해부터 묵상하라. 말씀을 읊조리는 묵상, 그냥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읊조리는 묵상, 또 선포하는 묵상, 이것을 말씀하셔서 이제 서툴지만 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에는 그냥 말씀을 그렇게 읊조리고 묵상하고 이것보다는 말씀 암송에 대해서 많이 집중을 뒀어요. 근데 이번에는 말씀 묵상이라는 말씀을 주셔서 읊조리고 또 선포하고 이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200번 보고 200번 안 보고 200번 할 때 선포하는 그냥 암송이 아니라 영혼 없는 암송이 아니라 암송하려고 하는 그런 암송이 아니라 나한테 선포하고 또 내 지인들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선포하고 그 기도하는 그 대상들에게 또 선포하고 특별히 나한테 선포하고 선포하면서 말씀을 묵상할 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 하나님의 숨이 하나님의 영으로 호흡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것 축복이잖아요. 영적인 교제를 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 그래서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과 깊은 창조주 하나님과 말도 안 되는데 창조주 하나님과 깊은 교제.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안에 빛이 있는 그 하나님과 깊은 교제. 오늘도 현재 진행형으로. 호흡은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그 사랑받는 자녀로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인도받는 자녀로서 현재 진행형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호흡하고 또 왕권을 주셔서 존귀와 영화로 관을 씌우시고 하나님의 권세를 위임해 주시면서 이 땅에서 피조세계에서 왕노릇하라. 사단이 우리를 끊임없이 훼방하고 죄가 우리를 훼방하고 우리에게 있는 옛 성품들이 우리를 훼방해서 하나님과 단절되게 하고 이러는 모든 것에 왕노릇하라. 하나님께서 현재 진행형으로 하나님과 호흡하면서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지으셔서 끝없이 사단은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주셔서 하나님과 호흡하는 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숨으로 창세기 2장 7절 말씀처럼 흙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흙으로 지으시고 먼지 같은 존재인데 거기에 하나님의 생기를, 하나님의 숨을, 하나님의 영을, 성령을 우리에게 들어오게 하셔서 불어주셔서 하나님과 호흡하는 자로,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받는 자로 저와 여러분을 세우셨습니다. 한 주간 이런 놀라운 그 기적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적은 쉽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기적은. 다만 그것을 믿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 어렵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숨으로 호흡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또 우리가 생명이라는 이 말씀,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할 수 있는 자, 자녀예요. 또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왕적인 존재예요. 또 그리스도와 방불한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형상인 이 축복을 하나님과 호흡하면서 한 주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다가 이 교리에 대한 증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신 내 언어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증언하는 그런 증언자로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받은 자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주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로, 소통하는 자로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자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그 말도 안 되는 그 사랑을 받는 자녀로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로 왕적인 권세로 저희들을 세우시고, 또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리스도와 방불한 자로 세워주셔서 그 자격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날마다 그 은혜로 현재 진행형으로 살아가면서 이 땅을 살릴 수 있고 주님 오실 때를 바라보면서 그 길을 걸어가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축복을 놓치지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매 순간 하나님의 숨으로 호흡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으로, 성령으로 호흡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권세, 능력, 그 은혜, 사랑, 지혜, 이 모든 것을 현재 진행형으로 받으면서 저희도 살고 또한 이 땅을 살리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한 주간도 이것이 저희들에게 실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남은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특별히 이제 브라질 사역과 남미 사역 이어지는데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로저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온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숨으로 호흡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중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